광명 삼십칠 회차 마지막 경주가 되겠습니다. 특선급 결승 경주 출발합니다. 일 번 정종진, 이 번 정하늘, 삼 번 황승호, 사 번 최종근, 오 번 정혜민, 육 번 임유섭, 칠 번 인치환 선수가 출전한 특선급 결승 경주 제십육 경주입니다. 바깥쪽으로 슈퍼 특선 일 번 정종진 선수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정종진 선수 뒤쪽으로 오 번의 정혜민 선수, 그리고 이 번 정하늘 선수까지. 이 번과 오 번, 오 번과 이 번, 이제 또 동서울 선수들. 앞쪽으로 올라온 동서울 선수들 사 번 뒤쪽에 자리 잡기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정하늘 선수가 사 번 뒷자리, 그리고 그 뒤쪽으로 오 번의 정혜민 선수. 그러자 정종진 선수가 다시 한 번 더 움직임을 가져가고 그 뒤쪽에 육 번의 임유섭이 따라갑니다. 정종진 선수가 사 번 뒷자리, 하지만 그 앞쪽으로 육 번의 임유섭을 보냈고 황승호 선수가 올라와서 이제 임유섭 선수 앞쪽에 자리를 잡습니다. 선수들이 계속해서 사 번 최종근 선수 뒤에서 자리 싸움이 펼쳐지고 있는 상황. 인치환 선수도 뒤쪽에서 합류합니다. 인치환 선수 최근 낙차 이후에 복귀해서 좋은 흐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종진 선수의 선택, 임유섭 선수 뒷자리, 그리고 임유섭 선수 앞쪽에는 사 번 최종근 선수와 삼 번의 황승호 선수가 있고 칠 번 인치환 선수 뒤쪽에는 동서울 선수 두 선수가 대열 뒤쪽에서 경주를 풀어가고 있는 상황. 이제 본격적인 경주를 앞두고 있는 일곱 명의 선수들, 과연 어떤 승부가 펼쳐질지. 앞쪽에는 사 번, 삼 번, 육 번, 그리고 일 번, 칠 번, 오 번, 이 번 순. 여기서 대열 뒤쪽에 있었던 정하늘 선수의 움직임이 약간 있었고 임유섭이 앞으로 나갑니다. 육 번의 임유섭을 앞으로 보낸 삼 번의 황승호, 그리고 뒤쪽에 따라가는 건 일 번의 정종진입니다. 육 번 뒤쪽에 일 번 정종진, 그리고 칠 번 인치환이 따라갑니다. 삼 번과 칠 번의 몸싸움이 있고 일 번의 정종진이 쭉쭉 앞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칠 번, 칠 번의 인치환, 그리고 이어서 뒤쪽에 이, 삼 위권 싸움이 어떻게 형성될지 일 번의 정종진이 결승선 통과합니다. 정종진 선수입니다. 광명 삼십칠 회차 특선급 결승 경주 우승은 일 번 정종진 선수가 차지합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